오늘은 당뇨인에게 가장 중요한 밥 먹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당뇨 때문에 고민이신 분 있으신가요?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방법만 따라 하신다면 당뇨는 무조건 잡을 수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방법인데요. 이 비법은 수많은 당뇨 환자들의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도 당뇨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겁니다. 평생 당뇨와 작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당뇨를 확실히 잡는 방법 함께 알아볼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케이 건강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계절에 맞는 건강관리가 정말 중요하죠. 특히 당뇨병 환자라면 더욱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아침 식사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가 당뇨병 관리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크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당뇨병 환자에게 아침 식사가 가장 중요한 식사라고 강조하고 있기도 하죠. 그런데 막상 당뇨병 환자분들은 아침 식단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국당뇨병센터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무려 칠십육 퍼센트의 당뇨 환자분들이 식단 관리가 힘들다고 호소했다고 해요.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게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오늘은 당뇨병 환자를 위한 아침 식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균형 잡힌 식단이라는 말을 매번 듣는데 도대체 어떻게 먹으라는 건지 궁금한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일단 균형 잡힌 식단이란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적절한 비율로 섭취하는 것을 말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 등이 골고루 들어있는 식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균형 잡힌 식단이 당뇨병 관리에 왜 중요할까요? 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식단 관리만으로도 혈당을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다고 해요. 운동요법만 실시한 그룹보다 식단요법만을 진행한 그룹의 혈당 감소 효과가 더 컸다는 거죠. 이처럼 당뇨병 환자에게 식단 관리는 약 못지않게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다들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뇨에 좋은 식품 한두 가지 정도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럼 이 식품들만, 아니 당뇨에 좋다고 하는 식품들만 섭취하면 될까요? 어떨까요? 당뇨병에 좋다는 음식만 먹는다고 해서 건강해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영양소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죠. 특히 채식 위주의 식단은 주의가 필요한데요. 일부 영양소가 부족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불균형한 식단은 혈당 조절과 합병증 예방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채식 위주의 식단으로 탄수화물 섭취를 극단적으로 제한하면 단기적으로는 혈당이 낮아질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인슐린 감수성을 떨어뜨려 오히려 혈당 조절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채식을 무조건 피할 필요는 없어요. 채식과 함께 과일, 다양한 단백질 식품 등을 적절히 섭취한다면 영양 불균형을 예방할 수 있답니다. 자, 이제 당뇨병 환자를 위한 아침 식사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첫 번째 방법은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아침 식사를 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을 거르거나 늦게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혈당 관리에 정말 좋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 호르몬 분비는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아침을 일찍 먹으면 좋은 이유는 하루 중 가장 활발한 신진대사를 이용할 수 있어서입니다. 신진대사가 활발할 때 밥을 먹으면 에너지 대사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거죠. 최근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식사를 하면 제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낮아진다고 해요. 또한 당뇨병 환자들의 경우 아침을 일찍 먹으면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환자에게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이전 식사가 아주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아침뿐 아니라 점심, 저녁 식사 시간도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세끼 식사를 하는 습관을 들이신다면 혈당 관리가 한결 수월해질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 식사를 천천히 최소 이십 분 이상 먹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쁜 일상 속에서 식사 시간을 줄이기 위해 빨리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당뇨병 관리에 좋지 않습니다. 빨리 먹으면 과식으로 이어질 수 있고 혈당 조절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천천히 먹으면 포만감을 느끼는데 약 이십 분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이십 분 이상 천천히 먹으면 자연스레 적당량을 먹게 되고 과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천천히 먹으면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해 소화 기능도 좋아지고 영양소 흡수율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들은 위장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천천히 먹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당뇨병 환자들은 위 배출 시간이 길어지고 위장 운동이 감소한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그래서 소화 기능이 약해진 당뇨병 환자들은 꼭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식사할 때 삼십 번 이상 씹는 것을 목표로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세 번째 방법은 식전에 혈당을 낮출 수 있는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식사 삼십 분 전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조금 먹는 것만으로도 식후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 식품은 위에 오래 머물러 포만감을 주고 지엘피 원이라는 혈당 조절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해요. 또한 인슐린의 기능을 개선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좋을까요? 계란 한 개, 우유 한 잔, 견과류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콩이나 두부 같은 식물성 단백질도 좋은 선택이 됩니다. 최근에는 템페라는 발효 콩 식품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템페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조절에 효과적이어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양배추를 먹는 것도 좋습니다. 양배추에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혈당 상승을 막아주거든요. 식전에 생양배추를 오십 그램에서 백 그램 정도를 드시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식초물을 추천합니다. 식초의 아세트산 성분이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죠. 식전에 물 한 컵에 식초 티스푼으로 두 스푼 정도 타서 드시면 좋습니다. 다만 위장장애가 있는 분들은 주의하는 게 좋아요. 식초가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좋은 습관도 있지만 당뇨병 환자라면 특히 조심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요즘 간헐적 단식이 많은 인기를 끌고 있죠. 그런데 당뇨병이 있는 분이라면 간헐적 단식을 할 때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뇨병이 의심되지만 아직 진단받지 않은 분들, 즉 당뇨병 전 단계에 있는 분들에게는 간헐적 단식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미 당뇨병으로 진단받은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상태에서 오랜 시간 공복을 유지하면 인슐린 분비가 더 줄어들고 오히려 혈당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실제로 한 연구팀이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식사를 거른 날이 그렇지 않은 날보다 하루 종일 혈당이 삼십칠 퍼센트나 더 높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식사를 거르면 우리 몸의 혈당 조절에 가장 중요한 췌장의 베타세포 기능도 약해질 수 있어요. 베타세포가 오랫동안 쉬면 인슐린을 제대로 분비하지 못하게 되는데 이것이 혈당 상승으로 이어지는 거죠. 또 다른 위험은 바로 과식입니다. 오랫동안 굶다 보면 너무 배고파서 결국 평소보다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그럼 혈당이 급격히 치솟아 위험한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는 이런 혈당 스파이크가 정말 위험합니다. 그래서 당뇨병이 있다면 규칙적인 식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무리 약을 잘 먹어도 불규칙한 식사 습관 때문에 약의 효과가 반감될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 오늘은 당뇨병 환자에게 꼭 필요한 아침 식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면서 적정량을 섭취하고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규칙적으로 식사하며 이십 분 이상 천천히 먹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배웠죠. 그리고 식전 삼십 분에 단백질이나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 또는 식초물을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이 모든 방법들을 잘 활용한다면 혈당 관리가 한결 수월해질 겁니다. 하지만 이런 정보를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중요한 건 배운 내용을 실생활에 적용하는 거죠. 작은 것부터 천천히 바꿔나가세요. 식습관을 고치는 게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으니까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뇨병은 평생 동안 관리해야 하는 질환이에요. 한번 좋아졌다고 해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 식사, 운동, 약물 치료 등 다방면으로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모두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케이케이 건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